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레드이발소 제작진입니다. 그동안 브레드이발소 이모티콘 출시를 기다리신 분이 정말 많았는데요. 드디어 수차례의 도전 끝에 브레드이발소 이모티콘이 출시되었습니다. 이게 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이에요. 그럼 브레드이발소 이모티콘 다 같이 살펴볼까요? 멋쟁이 브레드 이모티콘 여덟 종, 귀여운 윌크 이모티콘 여덟 종, 시크한 초코 이모티콘 여덟 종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출시되자마자 인기 순위에 진입한 브레드이발소 이모티콘. 지금 바로 카카오톡 이모티콘 샵에 브레드이발소를 검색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는 다른 캐릭터나 형식의 이모티콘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이모티콘 출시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